이번 시간 생년월일 제공해 드릴 거거든요.
네.
네, 불러드릴게요. 1988년 10월 28일 여자입니다. 이렇게만 두고 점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봅시다. 이분 여자예요?
네.
이분 저기 뭐야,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 일단 이분 수를 놓고 봤을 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그래도 이쁘다. 역시나 외향으로 봤을 때 이목구비가 크고 아마 키도 있지 싶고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서구적으로 생겼다고 해야 되나?
음,
외향으로는 작은 게 외향으로 봤을 땐 여성스럽게 이쁘다. 근데 내가 볼 때는 성향은 남자다, 털털한 할머니 같다. 되게 남자 같은 근성을 갖고 있어요, 이분. 남자 같고 남자보다 여자를 좋아해. 뭐 레즈비언 게이가 아니라 여자 친구들한테는 인심이 후한 분이야. 근데 남자한테는 좀 야박하다. 이분 같은 경우는 1번 결혼할 때 진짜로 군인이나 경찰이나 요런 쪽에 결혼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면 갑부나 돈이 좀 있는 분, 요렇게 만나야 돼요. 자, 맨날 말하는 거지만 피디님이 물어보면 연예인일 건데, 연예인이라 연예인 기질은 갖고 있는데 좀 말에서 좀 미스가 나지 않을까 싶어. 말하는 거에. 말하는 거가 이렇게 논리정연한 게 아니라 사람들 흔히 말하면 좀 말을 왜 저렇게 하지? 좀 모지라나? 푼수나? 이렇게 요렇게 말하는 기질을 갖고 있어서 차라리 예능 쪽이 맞을 것 같다.
음,
예체능. 예체능은 잘할 것 같아.
네,
그렇게 간다고 하면 이름 나고, 이분이 돈을 그래도 돈이 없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네,
금전적인 건 벌어들일 수 있다. 다만 남편의 덕은 없다. 남자들은 주변에 많아. 없지 않아.
네,
근데 이분하고 결혼해야 되는 남자 같은 분은 어떤 분이어야 되냐면 <laughs> 마누라한테 꼼짝 못하는 남편. 아, 그래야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 마누라를 이렇게 떠받들어 주는 분 있죠?
네,
와이프를 떠받들어 줘야 되는 분. 이런 분하고 결혼하면 될 것 같고, 이제 물 만났다. 물 만난 고기다. 이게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분이 32, 33부터 같은 직종에 있어도 조금 변질되게 가가지고 인기를 끄는 시기가 오는데 그게 37세 이후부터 그때부터는 그리고 또 내가 전문가, 전문인 이런 것들이 돼 있다라고 봐야 돼요.
음,
근데 그 아직까지 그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분인가요? 이분이 내년부터 인기를 끌지 그렇게 크게 인기가 있다라고 나는 보여지진 않는데, 이름이 막 크게 났다, 인기가 있다 이럴 것 같지는 않고요.
어,
내년부터는 그래도 인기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22년도. 음,
지금부터 시작됐다고 봐야 되지. 지금부터는 새롭게 뭔가가 잡혀서 내년부터 이제 인기를 끄는 수로 갔다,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수로 갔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네. 음,
인기 있어요?
어, 제 기준에서는 막 이렇게 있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분 수가 여지까지는 인기가 있었다고 보는 게 아니에요.
네.
그냥 끼는 있지만 그 끼를 잘 이 양반이 뭐라고 해야 되나, 생긴 건 예쁘잖아. 뭐 예쁘다 그러면 뭐 얼굴 성형했다고 하니까 <laughs> 보면 글래머 이렇게 말해야 되겠구나. 글래머 스타일.
음,
이쁜 분이 푼숙기가 있다. 인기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음.
없지.
어.
이쁜 분이 푼숙기가 있다.
아, 네네네네.
예능 쪽으로 갔다 그러면 인기를 끌었겠지. 근데 연기나 노래나 이런 쪽으로 갔다 보면 인기가 그렇게 없었을 것 같아. 왜 그러냐면 할머니 같아. 할머니 같아. 생긴 게 할머니 같은 게 아니라 하는 짓이 아줌마 같아. 아가씨가 아니라. 하는 짓이.
네,
그죠?
네,
그런 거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 말도 잘하는데 말이 한 번씩 이상해.
음,
말이 한 번씩 그 삑사리 난다고 해야 되나?
음,
<laughs> 응. 말을 못하는 분은 아닐 거야. 늦게 발휘되는 분이고, 이제 그 인기를 끈다는 게 이제 내 진짜 끼가 나오는 시기가 내가 볼 때는 30 후반이 넘어가서야 내 진짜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가 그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빛을 발하려고 노력을 하겠지. 이때 되면 그래도 인기는 끊는다.
음,
지금부터 한 46세까지는 인기를 끌을 것 같네.
음,
인기를. 그 위에는 진짜 안정적으로 이제 가는 루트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연기자였어요? 노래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연기자입니다.
모델하지 차라리. 모델 쪽으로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말로 안 하고 연기 안 하고 이러는 거.
혹시 이분 결혼은 언제 할 수 있을까요?
결혼? 결혼이라. <laughs> 나는 좀 더 있다 갔으면 좋겠어. 이분 갖고 있는 수가 기가 세요. 약하지 않아요. 여자가 기가 세면 그 어느 정도 고비가 넘어가지 않으면 오래 살기가 힘들어.
네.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이제 조금 자리 잡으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자리 잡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분이 주변에 남자 많다니까 없지 않다니까.
음,
자기가 결혼하려고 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음,
근데 좀 더 나이 먹어서 나는 한 40세쯤 갔으면 좋겠는데.
음.
그때 가야 남편이 제대로 된 분, 나하고 맞는 분이 진짜 그 맞지 않더라도 맞춰갈 수 있는 분이 나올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이분 술 좀 줄여야 되고요. 응.
<laughs>
이분 진짜 술 줄여야 돼. 이거 술하고 인연이 깊어.
맞아요. 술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여자 친구를 좋아해. 친구를 좋아해. 남자도 <clears throat> 친구를 좋아해. 친구가 없는 분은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죠? 친구는 친구들한테는 엄청 잘해. 이 친구가 어떤 성격이냐면요, 자상한 면을 갖고 있어. 자상한 면을. 사람들을 두루 살펴주려고 그러고 오지랖이 넓고 인정이 많고 이 면을 갖고 있어. 실속은 없고 <laughs> 내가 볼 때는 실속은 없고. 자, 근데 남자를 남자로 봐야 되는데 친구로 보잖아. 그럼 친구로 둬야지 남편을 둘 순 없잖아. 근데 한 진짜로 따져보면 한 40세쯤이나 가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결혼한대요? 아직 결혼수 아닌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분의 속마음은 잘 몰라서.
애인 사귀려고 그러면 언제든지 사귈 수 있는 기질 갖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애인 사귀려고 하면 이 친구는 이렇게 말해줄게. 나는 연예인들 팔자 보는 게 싫은 게 왜 다 여러 사람을 벌어먹여야 되는 살주 팔자를 <laughs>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 사람도, 이 사람이 이제 진짜 중요한 건 먼저 덕을 베풀어야 나한테 덕이 온다를 갖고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내가 벌어서 남한테 진짜로 자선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해야 돼. 심성이 착해요. 나쁘지 않아요, 이 친구. 심성이 착한, 어디 가서 이 욕은 안 먹을 것 같아. 분수기만 빼고. 진짜로. 진짜 사람이 착한데 친구로 뒀을 때 착하지, 그 마누라도 뒀을 때는 오지랖 넓은 마누라 좋아?
아, 네네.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 적당히면 괜찮은데.
그렇지.
네.
착한 여자가 낫잖아. 나쁜 여자보다는. 그리고 남편이 일찍 들어오면 건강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이분 갖고 있는 수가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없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늦게 결혼했으면 좋겠고, 이제 발돋움 하는 것 같아. 이제사 발돋움 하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꽃이 피는 거야.
음,
꽃이 피는 시기가 정확히 40대, 30대 후반부터라고. 그러니까 그 꽃이 핀 시기가 넘어가서 내가 안정권에 접어들었을 때 결혼이 맞지 않을까요? 그죠?
네.
글래머야.
누구지 말씀드릴게요.
간 약한데 술을 좋아해요? 간이 약하다고 이분이.
아, 그래요?
간이 약한 편이라고.
음,
그래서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음. 배우 고은아 씨라고 하는 고은아 씨? 네. 고은아라고 하는 분입니다.
봐야 돼, 얼굴을. 얼굴 한번 크게 나온 거 있으면 봐봐야 되겠다.
여기 보셔도 아마 모를 것 같습니다.
난 원래 배우 몰라요. 옛날 배우들 알아요. 옛날에 <laughs> TV를 봤으니까. 그래, 글래머야. 진짜로 모델 했으면 좋았겠다. 그래 인기를 끌었을 건데.
음,
이 수예요.
네.
이분 타고난 수에 보면 이 가슴이 큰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이분들은 남자 사귀면 키스부터 한다.
아, 그래요?
남자가 키스부터 해.
어,
손부터 잡는 게 아니라 무턱대고 주둥이 박치기부터 해.
아, 남자가 먼저. 아, 그래요?
<laughs> 그런 수를 갖고 있어. 일단은 입술이 탐스럽잖아.
음,
보니까 탐스럽구만.
네.
예. 너무 솔직했나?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